디모데후서 말씀을 나누기 전에 이 바울의 전반적인 상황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데요. 그동안에 이제 바울의 상황이 어떻게 됐는가 하면, 여러분 그 사도행전에서 그 마지막 부분이 바울이 어디를 갔었죠? 로마를 갔죠. 근데 로마를 갈 때 그 죄수로서, 죄인으로서 이제 재판받기 위해서 로마를 갔는데, 그때 로마로 가서 2년 동안 감옥에서 생활할 때는 자유로운 상태였습니다. 그냥 옆에 군사들이 있었지만 뭐 감옥, 실제 감옥이 아니라 방을 얻어서 거기서 재판받을 때까지 구류 상태에 있었던 것이었죠. 그랬는데 그럴 때 이 바울이 거기서 2년이 지난 이후에 감옥에서 나옵니다. 그 나온 이후로 성경에 기록되어지지 않은데 그 성경의 다른 내용들을 이렇게 참고를 하면 아, 전도여행을 다녔다는 사실을 짐작을 할 수가 있어요. 다녔는데 그러다가 그 와중에 에베소 교회에 있었던 디모데에게 편지를 보낸 것이 디모데 전서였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눴죠, 이미. 그리고 전도여행을 더 하던 중에 니코폴리스라는 곳에 도착을 해서 크레테 섬에 있던 디도에게 편지를 보내서 그 함께 우리가 다른 지역으로 전도를 가자라고 이제 얘기를 했던 것이 지난주까지 나눴던 디도서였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바울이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진행이 되어져 나간 걸 알 수가 있는데, 근데 그 이후에 안 좋은 일이 생겼어요. 그 네로라고 잘 아시죠? 그 로마의 그 대화재 일어난 그 사건의 주범이라고 생각되는 이 네로가 그 화재를 일으키고 본인이 일으키고 감당이 안 되니까 이 사람들이 폭동이 일어날 것 같으니까 그걸 모두 이제 그리스도인들에게 덮어 씌운 거죠. 그래가지고 기독교인의 핍박이 시작이 됐는데, 그때 이 바울이 전도를 하러 다니니까, 예수님을 전하러 다니니까 아, 요놈 잘 걸렸다 해서 시범 케이스로 잡습니다. 그래서 로마 감옥에 쳐 넣어요. 그래서 이때는 지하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정말 환경이 안 좋은 그런 곳에 이제 바울이 갇히게 되죠. 그래서 로마 감옥에 갇힌 이 바울이 아, 이제 내가 이 세상에서의 삶이 이제 마감할 때가 됐구나라는 걸 이제 직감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내가 생을 마감하겠구나라는 걸 이제 알고, 그래서 이 디모데를 그리워하면서 편지를 보낸 것이 그게 디모데 후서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나눌, 오늘서부터 나눌. 그래서 이 디모데 후서 말씀을 보면 바울이 마지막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자기 개인적인 일들도 이제 언급하는 이런 걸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바울의 이제 서신서로서는 마지막, 우리가 대장정을 마치고 이제 바울의 서신서 마지막을 나누는데, 특별히 마지막이다 보니까 우리 더 집중해서 바울의 가르침을 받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바울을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가르침을요. 자, 그래서 디모데후서를 그럼 보낸 이유가 뭐냐? 이걸 한 네 가지 종류로 정리를 할 수가 있는데, 디모데가 사역을 잘 감당하게 하기 위해서 이제 편지를 보낸 것이고요. 그리고 또 거짓 가르침을 대적하게 하기 위해서 이제 편지를 보낸 것이고요. 그리고 고난을 준비하라는 충고를 하기 위해서 편지를 보냈고요. 마지막으로는 그 디모데가 자기를 그 로마 감옥으로 좀 찾아와 주기를, 방문해 주기를 요청하기 위해서 이제 편지를 보냈다라는 사실을 좀 확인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디모데 이 후서를 나누면서 전체적으로 좀 주목해야 될 점이 뭐냐면, 이번 주에 그 바울의 그 신앙생활에 대해서, 바울이 어떻게 그동안 신앙생활을 해왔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좀 나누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주 주제요, 이제 기도하고 감사하며 기뻐하자라는 것을 주제로 각절 말씀 우리 나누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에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가 된 바울은 이렇게 말씀하죠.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는 생명은 영생입니다. 영원한 생명. 근데 그 영원한 생명의 약속에 따른다는 것은 영원한 생명을 주시겠다는 그 약속에 따라서 사도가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영원한 생명을 주시겠다는 약속을 받았다. 그러면 그 이후에 후반전의 삶을 어떻게 살 것이냐, 인생을 어떻게 살 것이냐. 그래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나는 사도가 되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라고 그러셔서 나는 이제 사도가 되었다. 그 인생의 후반전을 주인 대신 하나님께 맡기고 나는 사도로서 생활하기로 했다라고 해서 이제 사도가 되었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바울은 사도가 되었는데 이제 주인의 뜻에 이제 순종한 것입니다. 자, 그리고 전체 의미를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는데요. 예수님 안에 있는 영원한 생명을 주시겠다는 그 약속에 따라서 주인 대신, 지난주에도 얘기했었죠. 주인의 뜻에 따라 살아야 된다고, 삶을. 주인 대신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나는 예수님의 사도가 되었다라고 얘기했다는 것이 이제 1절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이어진 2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극진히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라고 말씀하죠. 여기 극진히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라고 얘기하는데 바울은 디모데를 아들처럼 사랑했습니다. 정말로 사랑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 자기 후계자로서 이 디모데를 정하고 디모데를 통해서 이제 복음이 더 전파되기를 소망하는 마음을 이제 가졌던 것이었죠. 자, 그래서 2절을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는데요. 내가 지극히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편지한다. 성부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너에게 있기를 원한다 라고 얘기했다는 것이 2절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이어진 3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밤낮으로 기도하는 가운데 끊임없이 너를 기억함으로 내 선조들 때부터 내가 순수한 양심으로 섬기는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라고 얘기를 하죠. 여기 밤낮으로 기도한다고 되는 걸 보면 바울은 감옥에서 밤과 낮을 가리지 않고 기도를 했던 것 같아요. 원래 바울이 쉬지 않고 기도하는 사람인데 감옥에 갇혔으니까 할 게 없잖아요. 뭐 성경을 뭐 가지고 들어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그러니까 이제 더 기도에만 열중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런 와중에 그 디모데를 기억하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디모데가 가장 마음에 쓰이는 거예요. 디모데가 평상시에 좀 이렇게 사람이 성격이 적극적이고 활달한 성격이 아니라 지금으로 치면 아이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소극적이고, 그래서 사람이 그러다 보니까 이거 건강하지도 않고요. 그러니까 늘 신경이 쓰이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기도를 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선조들 때부터 내가 순수한 양심으로 섬기는 하나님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약간 좀 뜻이 헷갈리실 것 같아서 뜻을 이렇게 보시면 분명합니다. 나는 선조들 때부터 섬겼던 그 하나님을 순수한 양심을 가지고 섬기고 있다, 이런 뜻이에요.
선조들 때부터 섬기는 그 하나님을 나는 순수한 양심을 가지고 섬긴다. 그러면 순수한 양심을 가지고 섬긴다는 게 뭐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적용 시간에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3절 말씀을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는데요. 나는 밤낮으로 기도하는 중에 늘 너를 기억한다. 또한 나는 선조들 때부터 섬겼던 하나님을 순수한 양심을 가지고 섬기면서 하나님께 감사한다. 그러니까 평상시에도 감사하지만 디모데를 생각하면 감사하고 평상시에도 감사하고 그렇게 늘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을 살고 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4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네 눈물을 마음 깊이 생각하며 너 보기를 몹시 원함은 내가 기쁨으로 충만하게 되고자 함이라 라고 말씀하죠. 내 눈물이라고 얘기해요. 근데 이게 뭐 성경에서 구체적으로 디모데가 언제 바울의 눈물 이거 모르겠는데 아마 마지막으로 바울을 이제 만났을 때 그때 이제 헤어질 때 디모데가 그 눈물을 흘렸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헤어지기가 싫으니까. 자, 그런데 그거를 생각하면 마음속으로 항상 생각할 때마다 그게 막 괴로운 거예요. 바울의 마음이. 그래서 너 보기를 몹시 원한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디모데를 정말 너무 보고 싶은 거예요. 마지막으로 자기가 죽기 전에 디모데를 보고 싶은 마음 때문에 이제 보냈죠. 그래서 그렇게 원함은 내가 기쁨으로 충만하게 기쁘고 싶다. 너를 만나서 정말 기쁘고 싶다. 그러니까 꼭 와줬으면 좋겠다라고 이제 부탁을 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4절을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는데요. 나는 너의 눈물을 마음 깊이 생각할 때마다 너를 정말 몹시 보고 싶은데, 그러니까 너를 본다면 나는 기쁨으로 충만해질 것이다. 그러니까 좀 찾아와줬으면 좋겠다라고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본문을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는데요. 예수님께서 주시는 영생의 약속에 따라서 하나님의 뜻에 의해 예수님의 사도가 된 바울은 지극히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편지를 보낸다. 성부 하나님과 예수님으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있기를 원한다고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나는 밤낮으로 기도하고 늘 너를 생각을 하면서 선조 때부터 섬겼던 하나님, 순수한 양심으로 섬기고 있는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하고 있다. 그러면서 내 눈물을 깊이 생각하면 너를 정말 몹시 보고 싶은데 너를 보면 나는 기쁨으로 충만해질 거다. 그러니까 꼭 감옥을 한번 찾아와줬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했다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오늘 이제 본문 말씀을 보시면 이제 인사말인데, 이제 바울의 서신서를 보면 항상 있는 인사말인데, 그 인사말을 오늘 자세히 보시면 이 바울이 어떤 신앙생활을 했는지가 이제 눈에 보입니다. 세 가지가 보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그거에 대해서 이제 나누려고 하는데, 적용 시간에 그 관련된 첫 번째 기도에 대해서, 그 두 번째는 우리가 순수한 양심에 의한 감사에 대해서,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기쁨에 대해서 이 세 가지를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전체 주제요, 기도하고 감사하며 기뻐하자라는 것을 주제로 나머지 말씀은 삶에 적용하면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